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laughs> 누구니? <laughs> 와, 여러분 드디어 루브르에만 있던 모나리자가 드디어 유튜브에 상륙했답니다. <laughs> 와, 누구니? <laughs> 여러분, 저는 화장의 <laughs> 70% 눈썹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누구니? 네, 좀 전에 뭐 비디오 익숙하게 보실 수도 있지만 좀 전에 다른 걸 찍고 피부 화장 잘 된 것 같아서 사실은 다른 걸로 손을 댔어요. 피부 화장을 하고 다듬고, 예전에 제가 한번 눈썹 그리는 그 영상을 그 눈을 그려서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실전으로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쓸 제품은요. <laughs> 쓸 제품은 제가 그때 소개해드렸던 뭐죠? 오제크 제품인데요. 오제크 eyebrow dual pencil dark brown이에요. 자동 dark brown 제가 그때 좋다고 추천드렸잖아요. 이걸 살 때 제가 되게 싸게 잘 샀는데 컬러가 dark brown밖에 없어서 그때는 머리 색깔이 어두웠기 때문에 이게 좋아서 딱 맞아서 사긴 샀는데 이제 밝은 색깔이 사야 되는데 밝은 색깔이 품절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dark brown으로 오늘 이쪽 한쪽 해볼 거고요. 자, 다른 한쪽은 요 세 개를 쓸 거예요. 뭐냐면 삐아에 제가 삐아 컬러가 지금 아이브로우 컬러가 이렇게 5개가 있는데요. <laughs> 이 두 개는 지금 오늘 약간 너무 이건 회갈색이고 이거는 이름이 cocoa brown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얘는 조금 색깔이 안 맞을 듯 해서 이렇게 세 개를 골랐어요. 이렇게 일단 얘는 초콜릿 brown이고요. 4호 초콜릿 brown, 그 다음에 얘는 5호 walnut brown, 그 다음에 얘는 2호 dark brown, 이렇게 세 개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세 개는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는 약간 고스킬용, 얘는 그냥 간단하게 쉽게 쓰는 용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 <laughs> 눈썹이 두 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두 개가 결과가 다르게 나올 거예요. 누구야? 빨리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Shocking Baby Face라고 해서 오제크에서 나온 dual pencil이거든요. 앞에 부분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거 되나 모르겠네. <laughs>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길이가 길진 않아요. 이거 금방 써가지고 이거 지금 한 두 개째인가 세 개째인가 이렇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 반대끝은 잡아라 잡아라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나? 되나? 안 되나? 안 되네. 뾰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좀 뒤로 갈까? 이렇게. 그래서 거의 진짜 샤프 펜슬처럼 나오는 건데 요즘에 이게 약간 유행인데 문제는 요게 좋다고 막 그 뭐 아나시안가 막 그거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요런 애들은 약간 뭐냐면 금손들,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나 메이크업을 잘한 사람들은 이게 되게 유용한데 막 좋다고 난리잖아요. 이렇게 얇게 나온 거. 그래서 나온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빨리 쓰기에는 정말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게 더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얇게 그릴 수도 있고 두껍게 그릴 수도 있고 이 자체에도 두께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훨씬 유용하다고 생각해요. 좀 길게 해주지. 가격이 저렴하니까. 근데 케이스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거 약간 샤넬 케이스 느낌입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느낌, 필. 자, 그래서 일단 알겠는데 어떻게 할 거야? 일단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볼까요? 오른쪽을 먼저 쉽게 해볼게요. 그때 제가 혹시 눈썹 그리는 거 그렸던 그 비디오에 보시면 제가 항상 눈썹을 보시면 눈썹이 뭐가 이렇게 앞에 부분은 이렇게 사선으로 위로 향하듯이 되어 있고 뒤에 부분을 보시면 눈썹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밑으로 내려가듯이 되어 있어요. 다만 사람들마다 차이점이 앞에 눈썹이 맞냐 뒤에 눈썹이 맞냐 이죠. 근데 중간 눈썹은 어쨌거나 있어요. 왜냐면 두 개가 마주치는 부분이라서 중간 눈썹은 항상 그러니까 막 없을 수는 없어요. 약간 여기는 있는데 앞에 형이냐 뒤에 형이냐, 저는 굳이 얘기하자면 보시다시피 뒤형입니다. 그리고 전 보시다시피 제가 여기 눈썹 면도를 안 하고 다녀요. 할 때도 있긴 한데 하면 훨씬 깔끔하긴 해요. 근데 그냥 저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눈썹 그냥 좋아해서 가뜩이나 없는 눈썹 자를 수도 없어서 이제 그래서 <laughs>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귀찮으심도 원래 있기도 하지만 아, 왠지 이제 자르기 너무 불쌍해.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점점 눈썹에 <laughs> 털이 없어. 여러분 우시지 마시고요. 제가 울기 전에 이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양쪽을 같이 그리실 건데요. 먼저 그럼 양쪽을 같이 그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랬죠. 왜 요즘에 유행하는 눈썹이 약간 각진 도시형의 눈썹이 요즘에 갑자기 돌아오고 있잖아요. 예전에 뭐가 여러분이 비디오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일자형 눈썹을 선호합니다. 어려 보이니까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일자형 눈썹이 굉장히 유행했다가 요즘엔 약간 자기 자연스러운 눈썹 모양에 따른 아치형 눈썹이 유행이에요. 이건 전 진짜 손 1도 안 댄 거예요. <laughs> 보시다시피 여기 잔털 다 보이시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요거로 가장 그 일자 눈썹과 그 도시형 아치 눈썹을 결정하는 거는 눈썹의 각도인데요. 각도를 결정하는 건 앞에서부터 시작하시는 분 있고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으로 오시는 분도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닌데 좀 더 이렇게 좀 실수를 줄이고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각도를 가운데서 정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약간 이쪽을 일자 눈썹을 하고 이쪽 도시형 눈썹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 도시형 눈썹을 하시면 뭐냐면 각도가 살짝 올라가야 됩니다. 아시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각진 눈썹을 하게 되면 약간 날카로운 도시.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서 이 막 되게 지저분하게 막 엉망진창으로 난 애들 중에 이렇게 위하고 아래에 공간을 먼저 잡아줘요. 각도를. 약간 살짝 너무 이렇게 하면은 싸나워 보이니까 살짝 각 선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거울 좀 보면서 할게요. 그래서 이 가운데에서 이 각도를 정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딱 정해졌잖아요. 그럼 살짝 올렸죠. 대부분의 눈썹이 약간 각이 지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는 게 어렵지 않아요. 있는 거에서 살짝 방향만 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안에를 살짝 채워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완전히 납작한 걸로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세요. 찼죠? 가운데가 찼죠? 그러면서 각도가 만들어집니다. 이 가운데부터 시작해야 되는 이유는 앞에부터 시작하는 분들도, 약간 이게 뭉치네요. 이게 지금 이게 새 거라서. 근데 앞에부터 시작하신 분들이 있는데 앞에부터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정말 금손 아니고선 잘못 시작하면은 짱구 눈썹 돼요. 저도 가끔 가다가 어떤 비디오 보면 짱구 눈썹 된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사실 앞에부터 시작한 건 아닌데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하다 보면 진해져요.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가운데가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양쪽을 똑같이 한다 그러면 이쪽도 여기를 정했잖아요. 그러면은 방향을 정했죠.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중에 뭐를 쓸 거냐면 중간 색깔을 쓸 겁니다. 중간 색깔이 전체적인 아이브로우의 색깔을 결정할 거예요. 그래서 초콜릿 브라운을 쓸 거예요. 제가 지금 약간 카키색으로 염색을 해서 초콜릿 브라운으로 각도를 잡아, 이쪽은 일자 눈썹을 할 거라서 원래 저는 살짝 각이 져 있는데 이렇게 각이 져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일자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냥 뒤 눈썹이랑 똑같게. 그래서 이렇게 채워줍니다. 나머지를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채워줘요. 그래서 각도가 좀 달라졌죠. 저는 임의적으로 다른 눈썹을 양쪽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달라 보이시는 거지, 여기를 만약에 각할 거면 똑같은 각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도 동안 눈썹을 일자면서 약간 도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도톰하게 됐을 경우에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너무 깨끗이 질 필요 없어요. 약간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돼도 상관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중앙을 이렇게 일자로 해주세요. 뭐 제가 말을 하면서 해서 그런데 그냥 이렇게 화장할 때 이렇게 하면 크게. 그래서 일자, 여기가 지금 각도가 제가 이렇게 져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일자 눈썹에서 지금 공을 들이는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털이 없으니까 <laughs> 너무 이렇게 하면은 색만 채우면은 인위적으로 보이니까 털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털 방향 이렇게 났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삐져나온 게 있으면은 다시 뭐 이렇게 지워서 퍼프 올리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화장이 뭐 첫방에 되는 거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원래 각이 져 있는데 이렇게 각져 있거든요. 사실 살짝 이렇게. 근데 이걸 일자로 만들어 주려고 그냥 여기를 채워줘요. 그러면 일자 눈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특징을 보셔서 아시지만 일자 눈썹은 조금 도톰하게 올라가는 게 특징이고, 그 도시형의 이렇게 아치형 눈썹은 원래 있는 두께를 거의 살려주는 게 그래요. 아치형 눈썹인데 두껍게 올라가면 진짜 웃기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앞부분으로 갈 건데요. 앞부분은 이 두꺼운 부분으로 일단 눕혀가지고 살짝 연하게 색깔을 깔아줘요. 조심하셔야 될 거는 연하게 해요. 이 각도를 따라서 내려오시면 돼요. 대부분 눈썹이 이 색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본인 눈썹 따라서 내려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날카로운 엣지 부분으로 이렇게 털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주듯이 올라오면 색깔을 채워준 다음에 이렇게 먼저 채웠죠? 그 다음에 털을 이렇게 그려주듯이 이렇게 나머지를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돼요. 그쵸? 털이 있는 것처럼. 저 보셨다시피 여기 털 없잖아요. 근데 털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털 방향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삐져나온 거 있으면 살짝 이렇게 톡 해주시고, 눈썹 삐져, 아, 저는 진짜 눈썹 여기 털 숱 많으신 분 부럽습니다. 아마 있는 사람은 또 막 골치 아플지도 모르지만, 네, 그렇습니다. 여기 좀 진하게 된 부분 있으면 손으로 살짝 톡 쳐주세요. 그 다음에 사실 원래 프로페셔널하게 하면 이런 브러쉬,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앞에 부분만 나중에 톡톡 쳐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이렇게 털 방향으로 이것도 이렇게 해주세요. 됐죠? 앞에 자연스러워졌죠? 중앙은 약간 진하고, 중앙이 진한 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에요. 왜냐면 원래 그러니까 자연스럽죠? 그 다음에 올라가서 3분의 2 지점까지 여기 잡아놨잖아요, 중앙에. 자, 거기서부터 산을 만들어주고, 지금 산 있는 부분이 약간 털이 없잖아요. 그래서 털이 원래 이렇게 나 있거든요. 이쪽은 이렇게 나 있고 이렇게 나 있어요. 크게 얘기를 드리면. 그래서 털 방향대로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눈 끝에서 15도 각도로. 그러니까 약간 눈보다 막 15도 각도 그러면 어렵잖아요. 눈보다 살짝 바깥, 눈보다 살짝 바깥까지 너무 길게 빼지 마시고요. 요즘에 너무 길게 빼는 거 좀 그러니까 각을 세워주시고요. 그래서 요게 아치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 도시형 눈썹 요즘에 유행하는 그거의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끝을 두껍게 해주시면 안 되고요. 얇게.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여기 제모를 하지 않아서 원래 털이 남아있는데 여기를 깎아주시면 훨씬 더 또렷하게 딱 아치형 눈썹이 딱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끝에를 그냥 털 방향대로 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뒤로 갈수록 좀 진하게 해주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사실 가장 자연스럽게 되는 거는 진하기로 따지면 여기가 1, 2, 3 요 순으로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긴 하더라고요. 끝이 너무 진해도 좀 그래.
인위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치만 얘는 얘보다는 진해야 된다. 얘는 좀 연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아치형 눈썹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자로 지금 갔잖아요. 일자로 갔다가 여기서 딱 꺾였는데 여기를 부드럽게 돌려주면 도화한 눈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화한 눈썹이랑 아치형 눈썹. 근데 요거로 하기에 좀 답답하시면 요 끝에, 사실 저는 이걸로 다 끝내거든요. 근데 얘는 디테일하게 그어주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여기 털 이렇게 만들어주거나, 그래서 이게 프로페셔널들이 잘 쓴다는 거예요. 끝에, 그러니까 정말 뭐를 하나 심어주듯이 그리기가 너무 좋은 거죠. 자연스럽게. 디테일한 꼼꼼한 부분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 뭉퉁하게. 그래서 뭐냐? 뭉퉁한 부분으로 대강 잡아놓고 이렇게 샤프한 부분으로 꼼꼼하게 그려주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손재주 있는 분들은 되게 잘하실 것 같긴 한데 아침에 바빠 죽겠는데 언제 막 이러고 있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털 그려주고 이렇게 털 방향으로 그려주듯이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거울에서 보면은 이렇게 딱 꺾여 있는데 화면에서 보면은 안 꺾여 있어서 좀 제가 진하게 그릴게요. 거울에서 보면 딱 꺾여 있는데 화면에 봤더니 안 꺾여 있네. 이렇게 도시적인 눈썹이 됐죠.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 처음에 스타트할 때 각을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요게 도시적인 눈썹. 그 다음 이제 아까 중앙 초콜릿 컬러로 가장 몸체가 되는 해주고 싶은 메인 컬러로 가운데를 대강의 색깔을 잡아줬잖아요. 그 다음 앞으로 살짝 가장 연한 walnut 컬러로 앞에를 해주시는 거예요. 요령은 똑같아요. 다만 일자 눈썹이기 때문에 일자 유지. <laughs> 약간 도톰한 일자 유지. 일자 눈썹은 약간 도톰하게 해야 <laughs> 어려 보입니다. 그래서 <laughs> 발악을 하는구만. 해야죠. 저는 발악을 해야 되는 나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laughs> 뭐래. 그래서 일단 그리고 이 위아래에서도 아랫부분을 조금 더 쳐주세요. 그러니까 위아래 중에 어디가 더 또렷해야 되니? 라고 한다면 아랫부분입니다. 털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머릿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좀 두껍고 갈수록 이렇게 가늘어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자 눈썹을 해주세요. 좀 두껍게 해서 앞에 여기 조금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walnut 컬러를 사용하시면 이 walnut 컬러 자체 저 지금 되게 진하게 하고 있는 건데 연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막 연하게 안 해도 돼. 이렇게 세 개의 색깔을 사용하면.
다양하게 사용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원래 컬러 나 저 진짜 진하게 바른 거거든요. 근데도 색상이 진하게 나오지 않죠. 그 다음 끝에는 맨 마지막 컬러인 다크 브라운을 쓸 거예요. Dark brown. Dark brown이 아마 그 일반, 그러니까 다크 브라운이 얘 정도 되는 거죠. 일반 그냥 자연 갈색 검은 머리 분이 사용하시는 거. 근데 이런 어두운 색깔을 쓸 때 이제 조심하실 거는 저처럼 세 개를 쓸 게 아니라 보통 하나 쓰시잖아요. 이렇게 쓸 경우는 아까 보셔서 아시지만 잘못하면 앞에가 되게 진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손으로 이렇게 지우셔도 되고 이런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거 꼭 있잖아요. 그냥 공짜로 받는 것들. 저 이거 공짜로 받은 거예요. 앞에서 이렇게 툭툭 모 방향으로 쳐주시면 더 좋아요. 너무 치면 지워지거든요. 근데 지워지면 다시 하면 되지. 무한 무한 반복이지. 자, 그래서 가장 진한 컬러로 엔딩을 해줍니다. 이렇게. 어머, 아, 예. 그래서 어머, 너 아까 중앙에 제일 진하게 진한 게 좋다며. 근데 또 끝에가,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여기가 진해도 된다는 거긴 한데요. 여기가 끝에 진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된 느낌이죠. 그러니까 하나 색깔 가지고 그라데이션 좀 자신 없으신 분은 이 삐아는 하나에, 이걸 제가 봤더니 제가 착각을 했었는데 하나에 두 개에 9,000원이었나 11,000원이었나 이랬거든요. 두 개에 11,000원이었나? 되게 싸게 사서 행사할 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는 겁니다. 예, 저는 절대로 아시네요. 또 많이 사잖아. 아니, 저 비싼 건 안 사요. <laughs> 아무튼 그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고요. 그래서 요렇게, 근데 삐아 이 아이브로우 펜슬이 정말 <laughs> 금방 비싼 거 안 산다고 해놓고 이거 들기 좀 민망하긴 한데, 제가 지금 슈에무라 아콘 칼라랑 그 월넛 칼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제가 그때 어떤 비디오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슈에무라 이 월넛 칼라 <laughs> 발색이 안 돼요. 아콘은 발색이 되는데 월넛 컬러 거의 발색이 안 됩니다. 아파요. 아니 원래 그러면 이 색깔 내려고 했던 거잖아. 근데 같은 walnut인데요. 같은 walnut 컬러거든요. 삐아예요. 아시죠? 아시죠? 같은 walnut입니다. 그 다음 <laughs> 아콘. 아콘은 잘 나와요. 어두운 컬러니까. 뭐 원래 이거 하드 포뮬러 이런 정도니까. 그래서 아콘은 괜찮은데 지금 아콘을 쓰기에는 제가 머리 염색이 조금 연해졌기 때문에 아콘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지우도록 할게요. 너무 좀 그러니까. 아, 이번에는 그 홈쇼핑 구라 버전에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막 떨어지고 난리네. 제가 무릎으로 쳐가지고요. 자, 시미팩트로. 어머, 시미팩트의 커버력을 보고 싶으신가요?
어머, 커버력이 대단하네요. 완벽 커버예요. <laughs> 다 지워졌어요. 어머나, <laughs> 완벽한 커버력이네요. 다 물리적으로 다 닦아낸 거예요. 보이시죠? 거무튀튀한 거 다 닦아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차이가 나시죠? 이게 일자 눈썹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약간 이렇게 약간 떡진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떡진 부분은 약간 스크류 브러쉬를 살짝 풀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walnut에서 초코 브라운에서 다크 브라운까지 그라데이션이 돼요. 지금 눈썹 끝이 조금 짧아져서 살짝만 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15도인데 눈 여기 엣지보다 살짝 바깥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15도 어려우시면 여기 눈보다는 좀 많이 가야 되고요. 여기 그늘보다 살짝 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눈썹 잘못 그리면 얼굴도 막 형도 달라 보이고 그래요. 여기는 <laughs> 시끄럽고요. 자, 여기는 <laughs> 약간 그 각진 눈썹 있잖아요. 여기 약간 왜 자꾸 도화환처럼, 제가 일자 눈썹 워낙 그리다 보니까 이거 오랜만에 그래서 여기서 약간 이렇게 더 각을 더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좀 약간 완전 각진 눈썹을 안 보이시는 이유가 여기 제가 제모를 안 해서 자연 눈썹이 있어서 그래요. 제모를 하시면 훨씬 더 이렇게 딱 각진 눈썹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 기술 중에, 보여드릴까요? 근데 제가 <laughs> 칼이 없는데? 조용히 주겠니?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하시는 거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자, 칼 대신에 가위. 그래서 제가 진짜 이 비디오를 위해서, 저 원래 이런 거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이거 눈썹 정리를 안 한 지 오래됐는데, 그래서 이렇게 털고, 예, 여기 밑에는 하지 않을게요. 아, 있나? 칼이? 칼이 있나? 없어요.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워낙 보시다시피 없어. 안 쓰니까 없어. 그래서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죄송해요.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보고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 하시면 안 되니까 제가 밑에서 할게요. 그래서 가위로 그만해. 자, 그래서 가위로 잘라냈더니 조금 더 또렷하죠? 확실히. 그래서 <laughs> 죄송해요. 끝나간다. 조금만 참아줘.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화장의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깨끗이 정리된, 깨끗이는 아니지만 여기도 사실 밀어야 되고 그러면 훨씬 더 또렷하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깨끗이 정리된 요 아치 딱 요 마무리에, 사실 이거 뭐 외국 애들이 많이 하는 거기도 하고 좀 도시적인 거 할 때 가장 밝은 베이지 톤에, 약간 이건 펄이 들어갔으면 더 좋아요. 가장 밝은 베이지 톤의 섀도우를 해서, 얘는 뭐냐면 스타일난다의 One color shadow, 바닐라 shadow거든요. 펄 들어가 있어서 딱 여기 바르기 좋은 거예요. 보시면 여기 있는 부분만 이렇게 밝게 얘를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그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해골 뼈가 이렇게 있고 피부가 얹혀져 있는 느낌이거든요. 아시죠? 해골 뼈가 이렇게 있고 안구가 들어가 있고 얹혀져 있는 느낌이 돼. 딱 여기가 뭐냐면 뼈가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지금 뼈가 시작하는 <laughs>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가장 튀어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contrast를 주시면 이 눈썹이 훨씬 더 강조가 돼 보여요. 자, 그래서 우리 쭈니콩이가 좀 도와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해서 너무 여기만 이렇게 딱 해주시면 이상하니까 그라데이션 반드시 시켜주시고요. 그러면 훨씬 더 또렷하죠. 또렷하죠. 털이 정리가 되고 여기다가 shadow로 이렇게 딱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여기 끝을 해주는 게 아니라 뼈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더 튀어나오게. 그래서 눈썹을 보시면 일자 눈썹이랑 아치 눈썹 차이 보이시죠? 두 개가 완전 다르죠. 아치 눈썹, 일자 눈썹 다르죠? 이게 훨씬 익숙하죠? <laughs> 그래서 일자 눈썹은 약간 도톰하게 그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머 누구니? <laughs> 몰라요. 자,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눈썹 리뷰를 해봤어요. 그래서 리뷰란다. 눈썹 리뷰를 너무 습관돼가지고 눈썹 그 tutorial에 그 후속으로 실제로 얼굴에다 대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눈썹 두 개를 다르게 했지만 시작하실 때 두 개를 먼저 가운데 같이 이렇게 잡고 하면은 너무 짝짝 될 가능성이 없어져요. 그래서 어떤 거든 연습을 조금 하셔야 손에 익으시다 보면은 이게 조금, 저도 20년간 화장을 하고 있지만 막 이렇게 막 잘한답시고 얘기하고 있지만도 화장을 할 때 맨날 삐쭉삐쭉 대고 이래요. 그래서 컨디션에 따라서 잘 그려질 때 있고 뭐 그런 거잖아요. 오, 오늘 화장 괜찮은데? 뭐 이런 날. 그래서 요렇게 해보시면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처음에 안 된다고 에이씨 난 안 돼 이러지 마시고 될 때까지 조금씩 재미 붙여서 한번 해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실 거예요. 화장 경력이 몇십 년 되면 안 늘 수가 없습니다. 아시잖아요. 어느 순간 되면 화장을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그래서 일단 눈썹에 따라서 인상이 조금 많이 바뀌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이쪽이 좀 순둥하지 않나요? <laughs> 이쪽이 익숙해진 표정이죠. 근데 이쪽은 약간 어머 또 뭐니? 나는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이런 느낌이죠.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과드릴게요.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한번 웃으셨길 바라고요. 자, 여기까지 키아의 아이브로우 tutorial이었어요. 그래서 이쪽 너무 막 또 이거 좋아 보이는데 여러 개 살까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를 조금 다양하게, 포인트는 뭐냐면 그라데이션이라는 거. 그래서 그냥 뭐 가운데 두껍게 하고 이런 거 좀 헷갈리시면 뒤로 갈수록 진해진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머리 지금 보시면 제가 염색을 했는데도 크게 뭐라 그러지? 엄청 튀진 않잖아요. 약간 좀 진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여기까지 아이브로우 튜토리얼에 이은 후속 튜토리얼이었고요. 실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해. 아이고 아닌데, 사랑해. 여러분 사랑해. 안녕.